여호와를 바라봄으로, 여호와께 은혜를 구함으로, 그래서 여호와께 주신 은혜로 돌파해 나가는 저 아브람 사람이라도 저 아브람 이름에 헤이가 얹어지니까 아브라함이 되니까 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은혜가 임하니까 그가 100세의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게 우리 모두의 저 헤이 은혜가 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 헤이는 바로 생명을 상징하기도 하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상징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고 우리들이 보는 눈이 달라지고 관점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면 돌파가 일어나네. 그게 5785년 원래 바로 우리들이 주는 메시지였잖아요. 그죠? 사래도 마찬가지였어요. 아기를 가질 수 없는 사래가 그가 하나님이 이름 먼저 바꾸죠. 너는 열국의 어미가 될 것이다. 그래서 헤이의 글자가 보태지니까 사라가 돼가지고.